네, 안녕하세요. 3학년 어린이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남생아 놀아라 노래 배워보겠습니다. 자, 남생아 놀아라는 전라도 민요이고요. 자진모리 장단으로 노래하겠습니다. 우리나라 대표 놀이인 강강술래의 놀이 중 하나로 거북이와 비슷하게 생긴 남생이가 노는 모습을 강강술래 놀이로 표현한 것입니다. 곡의 앞부분을 매기고 받으며 노래를 부르다가 뒷부분 청주뜨자부터는 다 같이 제창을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남생아 놀아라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. 어와 새끼 저 새끼 고부 남생 놀아라. 익사 적사 소사리가 내려온다. 청주 뜨자 아랑주 뜨자 차나무 초야 내 젓가락 나무 접시 구갱갱. 네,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하고 남생아 놀아라 같이 공부하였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